Don't matter what I do. 하나 둘 셋, give me that cue.
내 이름은 하나. 내 codename은 피카소. 난 손기술이 예술이니까. 탈출을 위해 순간이동하는 방법 검색 한번 해볼까? 어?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 볼을 찌르라는데?
아, 아, 귀엽네요. 중간에 검색하는 디테일까지.
와.
하겠습니다.
엄마, 아빠, 안녕. 나 엄빠 딸 하나 하람이야. 낳아주고 키워줘서 사랑으로 항상 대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해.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자. 이제는 내가 엄마 아빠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게. 평생 효도할게요. 하나뿐인 딸 하나가.
아, 정말 이게 내 부모님 입장에서 보게 되네요. 어우, 야, 좋네요. <laughs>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어.
어, 잠시만요.
<laughs> 어, 아니, 아니야.
여기 울 것 같은데요? 두 분 다?
음, 울지 마.
울지 마! 울지 마!
이게 또 바쁘니까 엄마 아빠도 자주 못 보고 얼마나, 네? 보고 싶겠어요. 응? 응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좋습니다. 이게 또 부모님 얘기하면은 바로 눈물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이거는 이 나이 돼도 계속 눈물 나오고 그런 게 또 부모님의 사랑이니까 괜찮아요.
맞아요.
일단 예원 씨.